코왈스키, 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이럴 수가. 이 광선총은 오래돼서 변질된 음식을 처음처럼 신선하게 바꿔주기 위한 것입니다.
그래서?
그래서 대장님이 이렇게 다시 어려지신 거죠.
이래서는 안 돼. 나는 용맹스런 용사라고. 누구보다도 강한 체력을 갖추고 있어야 해. 안 돼, 안 돼, 뭐냐.
아, 귀여워라, 귀여워라.
사랑스럽기도 하지.
아기 어르듯 하지 마라.
대장님?
나 여기 있다.
죄송합니다, 대장님. 본능적으로 저도 모르게 그만.
나도 왠지 편안하군. 그치만 허튼 수작 마. 보모 따윈 필요 없다. 나는 용맹한 군인이야. 온몸이 무시무시한 무기라고.
우리 아기 낮잠 잘 시간이구나.
아, 고자자.
무슨 소리? 나는 지금 출동할 거다.
까꿍.
무슨 짓이야? 내 부하들은 어딨지?
잘 잤느냐, PT야. 왕이신 이몸께서 친히 널 돌봐주겠노라. 좋지.
호랑이 꼬리, 내가 누군지 모르나? 스키퍼야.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?
줄리언 대왕님이 어디 가셨나? 아, 이런, 사라졌네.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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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
그런 유치한 짓 아무리 해봤자 나한테는 안 통해. 어디 간 거야?
까꿍.
네? 뭐야?
하하하하하! 놀란 네 표정이 정말이지 볼만하구나. <laughs> 대단하신 이 몸의 까꿍 장난에 기절할 듯이 놀란 것이더냐.
안 되겠어. 까꿍 대비 훈련을 해야겠군.
왕실 전용 비행기가 잠시 후 입안으로 쏙.
완전 비상사태군. 비행기를 잘못 골랐어. 물고기를 줘야지.
내가 이렇다니까 어쩐지 이건 아니다 싶었다.
나 참.
아기 펭귄은 원래 아무거나 먹질 않느니라. 아빠 펭귄이 직접 꼭꼭 씹어서 아가 펭귄의 입에다 뱉어줘야 되는 것이지. 좀 더럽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
맛있지?
안 돼!
고마워할 거 없다. 잘 먹어야지.
호랑이 꼬리, 정말 이런 식으로 자꾸 내 성질 건드릴 거야? 이건 나의 실수. 근데 속은 아주 시원하네.
아기 방귀. 어우, 이렇게 지독한 냄새 내 평생 처음이다. 모트 빨아들이라.
알았어요. 이 정도 너무 지독해.
베티, 착한 아가 곧 낮잠 잘 시간이 됐도다.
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아, 내 자장가를 들으면 그런 말을 언제 했나 싶게 잠이 솔솔 올 것이다.
누가 이기나 어디 한번 보자고.
<clears throat> 잘 자라 P.T 아빠를 보렴. 네 곁엔 항상 내가 있지. 네 곁엔 줄리언, 줄리언, 줄리언.
와, 아주 순식간에 잠이 드는군. 날개가 작아지니까 좋은 점도 있구만.
이럴 순 없어. 그동안 얼마나 훈련하고 경험을 쌓았는데 이렇게 무기력한 군인이 되다니. <laughs> 이럴 순 없어. 이럴 순 없다. 어서 단판을 짓자. 아기한테 한번 당해보라고.
야, 그래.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그렇게 작고 앙증맞은 몸으로 말이야.
어리석긴 몸은 작아도 여전히 강한 것이 있다. 내 지도력 리코 끌어올려버려.
예, 가만히 안 두겠다.
어서 날 던져. 받아라. 트림시켜. 던져라. 받아쳐.
하, 설마 내가 너처럼 쬐끄만 걸 못 받을 줄 안 거냐?
받을 줄 아니까 이런 거지.
으아! 으아!
방금 그게 뭔지 아나? 바로 아기 방귀다.
이번엔 정말 시원하게 승리하셨네요.
그럼 이제 코 자야지.
와.